안녕하세요. 저는 타나토스예요. 제가 형을 잃어버렸어요.
어디서 잃어버렸는데?
기억이 안 나요. 제가 찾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. 바쁘신가 봐요. 그래, 이해해. 데이트 잘해. 전 단기기억 상실증이에요. 아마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내가 왜 여기 있죠? 같이 형 좀 찾아줄래?
꺼져용! 우린 바쁘다고요.
집중하시지, 타돌. 이제 너의 그 나불거리는 입을 막아주지.
무슨 소리! 당신의 그 부리부리한 눈부터 아주 감게 해주겠어요.
비켜, 타나토스!
비켜, 타나토스!
오케이, 바이.
내가 너의 형을 찾아줄 사람을 알 것 같아.
우와, 그거 좋은 소식이다. 안녕? 나는 타나토스라고 해.
우리가 방금 한 얘기 기억나?
아니, 우리 무슨 얘기 했었지? 에반 형! 형!
아빠, 저기에 정말 에반이 있을까요?
그냥 저기서 비슷하게 생긴 거 아무거나 골라주는 게 빠를 거야.
아빠!
알았어, 장난이야.
뭐? 형을 잃어버렸다고? 미안, 내가 운전을 잘 못해서.
우리 함께 타나토스의 잃어버린 형 에반을 찾아봐요. 에반 형을 찾아주시는 분들께는 터닝메카드 에반 종이의자를 선물로 드립니다.